우리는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을 잘하고 싶어 한다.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도전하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게 쉽지 않다. 어릴 때 자전거를 배웠을 때처럼 그 자체가 즐거움이 될 수는 없을까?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칭찬해줄 수는 없을까? 누구나 지금 이 삶은 처음이다. 태어난 것도, 딸이 된 것도, 아내가 된 것도, 엄마가 된 것도 모두 그렇다. 처음이라는 것은 설렘과 동시에 불안함이 공존한다. 초등학교 입학, 교직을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였고, 글을 쓰고 있는 지금도 마찬가지다. 어떤 일이든 시작하는 순간보다 바로 직전이 더 긴장된다. 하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 적응하고 익숙해지기 마련이다. 처음부터 완벽하기란 쉽지 않다. 잘 해낼 확률보다 실패할 확률이 더 높다는 것을 인정하면 마냥 불안하지는 않을 것 같다. 박성주, 이경용, 이명주, 장은미, 저. 꾸준하게 실수한 것 같아. 중.